왜 그러고 서 있어?
엄마와 저의 거리는 항상 이 정도였어요, 항상. 근데 이제 와서 이러시는 이유가 뭐예요?
내 인생 이대로 가는 게 너무 억울해. 세상에 왔다 간 흔적도 하나 없이 이대로 가는 거 너무 억울하잖아.
끝까지 엄마는 엄마만 생각하네요.
끝까지 자격 없는 엄마 할게. 그러니까 넌 행여나 마음 쓰지 마. 그냥 적당히 안쓰러워하고 적당히 가끔 보고 지내자.
말이 안 맞잖아요. 그럼 이렇게 찾아온 게 말이 안 되잖아. 그냥 그렇게 지낼 거면 찾아오지 말았어야죠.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요, 제발. 에?
그때 내 마음의 등병 하나로도 벅차서 같이 있으면 너한테 내 불행 옮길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. 그래서 내가 너를 안아주질 못했어.
난 엄마 용서 안 해요. 난 못해요. 엄마가 힘들었다고 나한테 그래도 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래도 엄마는 엄마였잖아요. 나는 어린애였고. 어떻게 엄마가 자식한테 그래요? 어떻게 이렇게 찾아와서 죽는다는 말을 해요? 난 용서 못해. 절대 안 해요.
그래.
근데요, 혹시라도 나중에 내 마음이 바뀔지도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좀만 더 살아봐요. 엄마도 나도 다시 살아봐도 되잖아. 우리도 남의 인생에 기대지 말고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우리도 그렇게 살아보자.